야, 블루야, 너 여기서 뭐해? 우와, 당근 팔아요. 싱싱한 당근. 뭐야, 넌 플레이어 조심해. 요즘 거목에서 사망사고가 일어난대. 나 쏘니 근데. 기억해두자. 에? 갑자기 밤이 됐다고. 에? 어, 뭐야? 이런 곳에서 허격이가 그때 허격이가 싸움을 걸었다. 이렇게. 이걸 들고 싸우라는 얘기구만. 나한테는 나도 싸움 잘했다고. 일단 여기가 리스폰 하는 거구만. 덤벼! 그 다음에 스피크 무브를 하는 피. 왠지 그런 스피크 무브 안 하면 이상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오케이! 싸움에서 이겼다! 어? 피곤한 하루였어. 집으로 가자. 끝이 아니죠, 여기서. 자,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커맨드 달아보는 걸 해보겠습니다. 네. 일단 먼저 커맨드 소환법! 네, 커맨드 소환법은 여기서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이걸 해주세요. 그 다음에 이거를 아마도 해주는 걸로, 아, 맞아, 이게 맞고, 그 다음에 이거, 그 다음에 아, 이거 아니고 이거, 그 다음에 이를 해준 다음에 이렇게 해주시고, 골뱅이 S, C, O, 그 다음에 A, 그 다음에 아, 나 영어를 좀 공부를 안 해가지고 그 발음을 모르겠지만 일단 적는 거는 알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제 영어 이상한 이게 문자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걸 누르고, 이거에 누르고, 이걸 또 누르고, 그 다음에 T가 어디니? C T 돌리면 커맨드 블록이 적용됩니다. 와. 두 번째 글씨 띄우는 법. 여기서 자, 이제 이걸 해주고 A S 이렇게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여기다 적어주고 싶은 여기 이거는 굳이 안 써도 자기가 적고 싶은 언어를 여기다 여기 얘를 이제 한 칸 띄운 다음에 여기다 적어주면 돼요. 응? 응. 요라고 대충 적어볼게요. 그다음에 여기서 대충 이걸 적어서 지나가면 적어주세요가 뜹니다. 해야 되죠? 응. 순간이동을 하려면은 일단 좌표를 이제 켜줘가지고 여기 좌표를 이렇게 적어준 다음에 좌표를 이제 다 이렇게 외우거나 했으면 여기서 TP를 해주시고 여기서 한 그다음에 각각 가장 본인일 수도 있고 가장 가까운 임의 플레이어, 모든 플레이어로 해도 됩니다. 그런 건 여기 다 이렇게 떠 있습니다. 본인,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 임의의 플레이어, 모든 플레이어, 모든 entity. 모든 entity는 뭐 저런 몹들이 뭐 순간이동하는 거고. 자, 저는 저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저도 이거는 굳이 안 적어도 돼요. 그냥 이거는 그냥 제가 하고 싶은 좌표를 적은 겁니다. 이렇게 적고 그 다음에 이제 발판이나 뭐 그런 걸 꺼내주세요. 돌 가니까 여기 이제 지나가게 되면은 순간이동을 하는 겁니다. 아, 여기 내가 이미 만들었던 거구나. 아. 아무튼 이렇게 순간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또 그 다음에 다음 거로 넘어가겠습니다. 다음은 이제 또 뭐가 있더라? 내가 뭐 만들었어? 아, 맞아. 시간 설정으로 해보겠습니다. 원래 여기가 이렇게 있지만 굳이 이렇게 하니까 불편하잖아요. 또 이렇게. 그럼 여기다 시간에다가 이거를 일단 먼저 적어줘야 되거든요. 아, 내가 이거 또 까먹었네. 아, 이거 또 적기 힘든데. 아, 이걸 또 적어야 돼? 아, 나. 잠깐만, 좀 까먹었어요. 저 영어 몰라요, 솔직히. 네. 그냥 좀. 아니다, 이거 그냥 이렇게 보면 되겠다. 이거를 기억해줘서 적어주세요. 전 기억을 못하거든요, 잘. 그래서 이걸 한 번 한 번씩 계속 왔다 갔다 해야 돼가지고. 대충 여기서 이거 편집해야 되나? 아무튼 이거를 적어주세요. 그대로.
여기다가 그 다음에 이제 여기다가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한번 띄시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뭐 낮이라고 해볼게요. 시간에서 이렇게 위에 있는 것도 가능합니다. 대충 저 위에는 짧은 걸 써볼게요. 저 짧은 거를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일단 이게 맞나? 이게 맞죠, 지금? 잠깐 또 확인해볼게요. 죄송합니다. 제가 영어를 잘 몰라서요. 네, 맞아요. 이게 맞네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아까 이렇게 설정을 해줬죠? 그러면은 여기서 아, 이거 안 되나? 아, 바뀐 거네. 아, 바뀌었네. 아, 이 낫으로 된 건데 제가 낫으로 일단 밤으로 만들어 볼게요. 일단 여기 아까 제가 말한 밤으로 만들어 볼게요. 밤. 밤이 됐죠? 응? 아, 뭐야. 아, 설정 안 되네. 에이, 잠깐 다시 바꿀게요. 아유, 진짜. 귀찮게 하네. 그냥 뭐 차마 잘못했나? 아, 그러면 이거 그냥 이거는 지금 제가 지금 잘 못하거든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잘못했네요. 제가 하나를 잘못한 것 같아요. 이렇게 해보고. 네, 이게 맞습니다. 와우, 드디어 알았네. 아, 그걸 일어써가지고 잘못된 거구나. 아무튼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참 쉽죠? 커맨드. 다 알아봤습니다. 저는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건 이거밖에 없습니다. 죄송합니다. 오늘은 여기서 끝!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흐하하하하.